오늘은 오늘 치킨 완료에 왔습니다. 우방 아이유쉘 아파트 상가에 이렇게 제가 새우를 엄청 좋아하는데 새우랑 돼지고기랑 닭순살을 같이 파는 매장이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오늘 치킨 완료라고 보이시죠? 저는 오늘 플래터 메뉴를 시켰는데요. 집에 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블로그에 가시면은 제 블로그에 떡볶이랑 이런 메뉴 가격 다 올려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는 오늘 이렇게 포장 주문을 했습니다. 짜잔! 완전 기대돼요. 돼지고기랑 치킨이랑 새우랑 같이 들어있다니. 집에 가서 풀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주차는 여기가 가깝게 저처럼 포장하러 오시는 분들은 맞은편에 대각선으로 이렇게 주차 가능한 곳들이 있어요. 뭐야? 이렇게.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이게 새우구나. 이야, 이게 뭘까? 이게 돼지고기인가? 그리고 이게 닭인가 보다. 순살다. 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이거 새우 진짜 맛있겠다. 오케이, 새우 하나 담고, 이거 담고. 아, 이게 블랙 페퍼 맛이구나. 아, 맛있겠다. 여러분, 저처럼 공부하다가 배고프시면 오늘 치킨 완료해서 통새우랑 닭 순살이랑 돼지고기랑 다 시켜 먹으세요.